여기, 맹구도 여기 있네?
갖고 올라왔나? 얘들 캔 요만한 캔.
난 모르지.
내가 하나씩 까서 주잖아. 그거 까놓은 봉다리에 갖고 올라왔나 본데?
맹구도 돌아다니네?
지금 다 있어?
응, 같이 돌아서. 둘 다 다 있어, 지금.
응. 언니 앞으로 다니지.
싸워 이 새끼들.
쟤는 당당하게 언니 앞으로 다니.
아, 밥 여기 있다.
저러다가 깜냥이가 승질나면 막 쫓아가. 그럼 쟤는 기절하고 소리 지르고 도망가.
들어와.
안 그랬구나. 시청. 켰어요, 저거?
응.
이거 아니야?
뭔가,
라이브 다이브로 했어?
아니? 그러니까.
문제가 발생했습니다.
어? 그래? 어, 나 떴는데?
아니네?
오빠 걸로 킥 가다가,
들어와.
이거 호수가 와서 댓글
응?
이중되는 거, 응, 응, 들어왔는데?
예? 이거 아니야? 라이브 또 들어갔더니
이 옥순 언니 다 시원하게 주는데 지금.
스트리밍 종료? 응? 이거? 라이브. 왜 라이브 스트리밍 종료로 나오지? 잠깐만.
스트림 종료거든?
아, 됐다. 문제가 발생했습니다.
응, 응? 뭐야.
호수다육농원 딱 들어갔어.
근데 지금도 또 그래?
이거 언제?
라이브.
19일? 오늘이 며칠이지?
지금도 글씨 이중으로 나와?
아니,
오늘이 며칠이죠?
오늘 27일.
오늘 27일.
이거 19일 건데, 이거.
자기 켜봐.
문제가 발생했습니다.
자기 거 켜보라고.
응? 언니.
어.
이거잖아.
그러니까 4명이 들어왔는데.
이거잖아. 봐봐, 라이브. 문제가 발생했습니다. 이렇게 나오나? 내가?
자, 해피님 어서 오십시오. 갑자기 열근 먹느로 훅 들어오셨네. 그냥 전체적으로. 어서 오세요, 해피님. <laughs> 자, 오늘도 댓글이 역시나 이중으로 뜨네 또. 이게, 아, 잠깐만요.
내 거 안 나오는데?
문제가 발생했다 그러죠?
어.
나도 그렇게 나와, 지금.
껐다가 다시 켜봐.
잠깐만, 해피님, 이거 잠깐만 껐다가 다시 켤게요. 어? 들어오는데? 이중글 씨가 아직도, 네, 잠깐만 껐다가 다시 켤게요.